자, 오늘 이 시간에는 부동산학 개론 중에 감정평가 강의를 하겠습니다. 자, 감정평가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자, 감정평가 강의에 앞서서 공지사항 말씀을 드립니다. 자, 매달 정회원비 십칠만 원 입금하시면 매일 강의 녹음 파일과 핵심 이론 교재를 배송해 드립니다. 자, 업무와 생업에 종사하면서도 매일 전송하는 강의 녹음 파일과 핵심 이론, 이론 교재만을 반복해서 듣고 읽는다면 공인중개사 시험 충분히 합격할 수 있습니다. 자, 매달 회원비 십칠만 원을 입금하시면 자, 매월 한 과목당 완성할 수 있도록 매일매일 강의 녹음 파일과 핵심 이론 교재를 배송해 드립니다. 자, 또한 연회원비로 백육십오만 원을 입금하시면 시험에 합격할 때까지 강의 녹음 파일을 매일매일 카톡으로 전송해 드립니다. 자, 이상 공지 말씀 마쳤습니다. 자, 감정평가 이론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정평가의 개념과 용어가 중요한데, 먼저 항상 감정평가 시험에 나오면 가격에 대해서 세 가지 방법, 임대료에서 세 가지 방법을 반드시 숙지하셔야 됩니다. 자, 가격하면 비용성, 형평성의 원리죠. 비용성, 원가 방식에 의해서 가격은 원가법으로 산정합니다. 이건 공급가격 중심으로 산정하는 거죠. 그래서 가격하면 원가법, 비용성의 중심, 원가 방식에 의해서. 두 번째, 시장성 중심에서 시장성의 원리에 의해서 비교 방식으로 파악하는 게 거래사례 비교법이 있습니다. 이것은 균형 가격을 중심으로 판단하는 거죠. 거래사례 비교법. 그 다음에 장래 수익성을 기준으로 해서 수익성의 원칙, 수익 방식으로 평가하는 게 수익환원법이 있습니다. 자, 수익환원법은 수요 가격 중심으로 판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격에 대해서 평가하는 세 가지 방법. 자, 원가 방식에서는 원가법, 비교 방식에서는 거래사례 비교법, 수익 방식에서는 수익 환원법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임대료 산정에 있습니다. 자, 임대료 산정하는 방법 세 가지가 있어요. 자, 원가 방식에는 적산법이라 그러고, 그 다음에 비교 방식에서는 임대사례 비교법이라 그럽니다. 그 다음에 수익 방식에서는 자, 수익 분석법이라 그래요. 자, 그래서 가격하면 세 가지 방법 그대로 빨리빨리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가격하면 원가법, 거래사례 비교법, 수익환원법. 자, 임대료 산정은 적산법, 임대사례 비교법, 수익 분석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할 때 수익 방식에서 가격할 때 수익 환원법하고 임대료 산정할 때 수익 분석법, 이게 말을 바꿉니다. 그래서 출제에 가장 많이 빈도가 이 수익 환원법과 수익 분석법을 자, 어느 것으로 평가하는지 말을 바꿔요. 자, 반드시 기준을 잘 잡아야 됩니다.
수익 환원법 하면 미래에 대한 수익 방식, 미래에 대한 가격의 가치를 현재 가격으로 환원해서 가격을 평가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격을 평가한다, 수익 환원법. 그 다음에 임대료를 적정하게 분석해야 되죠. 그래서 임대료를 분석한다, 수익 분석법으로 가야 됩니다. 임대료는 수익 분석법이고 가격을 산정한 것은 수익 환원법으로 가야 된다. 자, 반드시 기준을 잡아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가격 산정하는 방법 세 가지. 먼저 원가 방식에는 무슨 법? 원가법. 비교 방식에서는 무슨 법? 거래사례 비교법. 수익 방식에서는 수익 환원법이 있다. 그 다음에 임대료 산정하는 방법. 원가 방식에서는 뭐? 적산법. 그 다음에 비교 방식에서는 임대사례 비교법. 그 다음에 수익 방식에서는 수익 분석법이 있습니다. 자, 임대할 때 수익 분석. 그 다음에 가격하면 수익 환원법. 놓치면 안 됩니다. 자, 다음에는 감정평가에 관한 규칙이라는 조문이 있습니다. 감정평가에 관한 규칙에 직접 규정하고 있는 어떤 사항에는 시장가치 기준의 원칙이 있고, 그 다음에 현황 기준을 하는 원칙이 있고, 개별 물건 기준을 파악하는 원칙이 있고, 원가 방식, 비교 방식, 수익 방식에 대한 규정이 있습니다. 하지만 감정평가에 관한 규칙에서 규정이 없는 것이 있어요. 감정평가에 관한 규칙에 규정되고 있지 않는 것이 뭐냐면 최유효 이용의 원칙은 감정평가의 방식에 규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감정평가에 관한 규칙에 규정되어 있지 않는 거, 그러면 최유효 이용의 원칙을 찾아야 됩니다. 최유효 이용의 원칙은 개발 이론에 관한, 개발 이론에 관한 분석의 원칙입니다. 개발 이론이에요. 개발 이론. 집약적 이용한다. 합리적으로 이용한다. 최유효 이용의 원칙. 자, 최유효 이용의 원칙은 감정평가에 관한 규칙에 규정되어 있지 않다. 자, 두 번째, 감정평가 방식의 절차가 있습니다. 감정평가 방법의 절차는 먼저 감정평가업자는 다음의 순서에 따라서 감정평가를 해야 합니다. 자, 먼저 기본적인 사항을 확정해야 됩니다. 기본적 사항 확정. 두 번째, 처리 계획을 수립. 세 번째, 대상 물건을 확인하고, 네 번째, 자료 수집하고 정리하고, 다섯 번째, 자료 검토, 가치 형성 요인을 분석하고, 여섯 번째, 감정평가 어떤 방법을 할 것인지 선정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적용하고, 그리고 일곱 번째, 감정평가액을 결정하고 표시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감정평가업자가 감정평가 절차 순서에 감정평가 의뢰인의 의뢰는 들어있지 않는다는 거. 자, 감정평가 의뢰인의 의뢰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바로 기본적 사항을 확정하는 것부터 절차가 시작됩니다. 의뢰는 그냥 상담받는 어떤 그 단계입니다. 준비 단계가 의뢰지, 감정평가업자가 감정평가를 하는 절차에는 들어가지 않는다. 의뢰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자, 감정평가 대상물을 확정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자, 이것을 놓치면 안 됩니다. 자, 감정평가업자의 의뢰는 감정평가의 절차에 해당하지 않는다. 됐죠? 그 다음에 기본적 사항을 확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본적 사항을 확정할 때 감정평가업자는 의뢰인과 협의해서 반드시 감정평가하는 기본적인 사항을 미리 협의가 돼야겠죠. 그래서 감정평가 의뢰인과 감정평가업자가 기본적 사항을 확정하는 반드시 그 필요한 것은 의뢰인이 있어야, 의뢰가 있어야겠죠. 의뢰가 있고 대상 물건도 의뢰인과 협의를 해야겠죠. 그 다음에 감정평가의 목적, 그 다음에 기준 시점. 이 기준 시점은 어느 시점에 가격을 평가를 원하는지 가격 조사를 완료한 시점이 기준 시점입니다. 기준 시점이 감정평가에서 아주 중요하죠. 자, 기준 시점도 의뢰인과 협의를 해야죠. 그 날짜의 가격을 알려줘야 되니까 의뢰인과 협의할 사항이 기준 시점, 감정평가의 목적, 그 다음에 감정평가의 조건, 그 다음에 기준 가치, 관련 전문가에 대한 자문 또는 용역에 관한 사항, 그 다음에 수수료 아주 중요하죠. 실비에 관한 사항, 이런 것은 의뢰인과 미리 협의할 사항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의뢰인과 협의하지 않는 사항이 하나가 있어요. 공시지가입니다. 공시지가는 의뢰인과 협의하는 게 아니죠. 공시지가의 개념이 뭔데요? 공시지가는 정부가 가격을 공시하는 것을 공시가격이라고 합니다. 공시가격은 이미 정부가 공시되는 가격이에요. 의뢰인과 협의할 가격이 아니죠. 그래서 공시지가라는 단어가 나오면 의뢰인과 협의할 사항이 아니다, 이렇게 가야 되죠. 공시지가는 의뢰인과 협의할 사항이 아닙니다. 공시지가 기준법에 의해서 이미 규정되어 있어요. 공시지가 기준법이라 그럽니다. 공시지가는 정부가 가격을 결정, 고시하는 가격을 공시지가라 그럽니다. 감정평가업자가 감정하는 가격을 감정가격, 정부가 결정, 고시하는 가격을 공시가격이라 그래요. 자, 공시가격은 의뢰인과 의뢰하지 않는다, 협의하지 않는다. 감정평가업자는요, 감정평가 조건이 합리성이 결여되었다고 판단할 때는 감정평가 의뢰를 거부할 수 있습니다. 자, 감정평가업자는 감정평가 조건이 합리성이 결여되어 있다고 판단될 때는 감정평가를 거부할 수 있다. 또는 감정평가 조건이 합리성이 결여됐다든가, 또는 조건이 적법하지 않다든가, 그 다음에 감정평가가 불가능하다든가, 감정평가가 불가능하다든가, 또는 합리성이 결여됐다든가, 적법성이 결여됐을 때는 감정평가를 의뢰를 거부할 수 있다고 봐야 됩니다. 감정평가는 의뢰를 거부하는 거죠. 공익적인 직업이니까 감정평가 의뢰를 거부할 수 있다.
자, 감정평가에 반드시 감정평가서에, 감정평가 보고서에 반드시 기재되어야 할 사항, 필수적 기재되어야 할 사항은 두 개는 반드시 기재되어 있어야 됩니다. 어떤 거냐면 평가 목적과 기준 시점, 그걸 가격 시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감정평가 보고서에, 감정평가서에 반드시 필수적으로 기재되어야 할 사항은 감정평가 목적과 가격 시점은 반드시 기재되어야 됩니다. 감정평가 목적과 가격 시점, 기준 시점은 반드시 기재되어야 됩니다. 기준 시점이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기준 시점, 가격 시점은 가격 조사를 완료한 시점, 의뢰인의 가격 기준이 되는 시점이죠. 그래서 기준 시점, 가격 시점과 평가 목적은 감정평가서에 반드시 기재되어야 사항입니다. 그 다음에 감정평가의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왜 감정평가를 하냐 이거죠. 감정평가를 왜 합니까? 그러면 대부분의 수험생들이 부동산의 가격이 높기 때문에, 부동산의 가격 비중이 높은 재화이므로, 가격이 높기 때문에, 고가이기 때문에 감정평가를 해야 된다고 답을 찾습니다. 그러면 무조건 틀립니다. 그래서 감정평가의 필요성은 부동산의 재화가 고가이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통용되는 부동산 시장이 합리적이지 못하기 때문에 감정평가의 필요성이 부각됩니다. 그래서 감정평가의 필요성은 감, 부동산의 시장이 합리적으로 형성되지 못하기 때문에 감정평가의 필요성이 있다고 해야지, 부동산의 가격이 높기 때문에, 그다음에 가격 비중이 높은 재화이므로 부동산 가격이 고가이기 때문에 감정평가를 한다고 하면 틀린 문장으로 가야 됩니다. 시험에 자주 나오죠. 그래서 감정평가의 필요성은 뭐라고? 가격이 합리적이지 못하기 때문에, 자, 부동산 시장이 합리적으로 형성되지 못하기 때문에, 합리성이 결여되어 있기 때문에 감정평가가 필요하다 이렇게 가야지, 고가이기 때문에 필요하다 하면 틀린 말입니다. 감정평가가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이 합리적이지 못하기 때문에 감정평가의 필요성이 있다로 가야 됩니다. 아주 중요하죠. 고가이기 때문에 감정평가 필요성이 있다가 아니라 감정평가 필요성은 지금 시장이, 부동산 시장이 합리적이지 못하기 때문에 감정평가가 필요성이 있다고 가야 됩니다. 놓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반복을 해야 되죠. 그 다음에 감정평가의 기능은 정책적 기능이 있고 경제적 기능이 있습니다. 자, 경제적 기능은 당연히 자, 경제성이죠. 경제성, 합리적인 가격을 알려주려고 하는 거죠. 합리적인 가치, 경제적 가치를 평가하기 위해서 하는 게 경제적 기능이고, 자, 시험에 감정평가의 정책적 기능이 나옵니다. 자, 시험에 감정평가의 정책적 기능은 어떤 것이 있냐? 그러니까 당연히 정부가 감정평가를 활용하는 게 정책적 기능이죠. 그래서 세금, 과세의 합리화 또는 보상가격의 적정화, 보상가격이라든가 손실 보상가격이라든가 과세, 고, 과세, 세금 과세의 합리성을 위해서 정책적 기능이 있다. 이렇게 가야 됩니다. 감정평가의 기능은, 자, 정책적 기능은 정부의 업무를 수행하기 위한 것이 정책적 기능입니다. 자, 정부의 업무를 수행하는 것은 보상가격의 산정, 보상가격의 적정화, 합리적 손실보상, 그리고 과세의 합리화, 세금의 합리화는 정책적 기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 다음에 경제적 기능은 합리적 가치, 시장 가치를 파악하기 위해서 감정평가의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감정평가의 기능은 정책적 기능 하면 어떤 단어를 찾아야 돼요? 과세의 합리화, 그 다음에 보상금의 적정성, 보상금과 과세를 기준으로 정부의 업무를 수행하기 위한 것을 정책적 기능이라 그럽니다. 자, 그러면 감정평가의 자, 방법이 있습니다. 감정평가의 방법. 감정평가는 대상 물건마다 개별로 평가하는 게 원칙입니다. 그렇죠? 건건이 평가하는 게 원칙이에요. 자, 대상 물건마다 개별로 평가하는 게 원칙이다. 자, 그런데 자, 좀 전에 배웠지만 일괄 평가할 수도 있어요. 복합부동산일 때는 복합부동산은 일괄로 평가할 수 있다. 자, 복합부동산은 어떤 것을 말합니까? 복합부동산이란 토지와 건물이 별도로 있지만 일체로 거래되고 하나로 이용되고 또는 용도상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용도상 불가분한 부동산을 복합부동산이라고 그럽니다. 용도상 불가분하다. 그 다음에 일체로 거래되다. 하나로 이용되고 있는 부동산은 일괄로 평가할 수 있죠. 일괄로 평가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부분 평가할 수도 있죠. 그것은 건부지 평가. 건물만 있는 토지를 평가한다. 건부지 평가 또는 노상에 있는 토지만 평가한다. 수용된 토지만 평가한다. 일부분만 평가한다. 부분 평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구분 평가가 있죠. 구분 평가는 뭡니까? 가치가 다를 때, 한 필지 내에, 한 주소지 내에 여러 획지로 구별될 때, 여러 획지는 가격이 서로 차이가 있다 이거죠. 여러 획지로 구분될 때, 가격이 차이일 때, 용도가 다양할 때, 가치가 다를 때는 구분해서 평가한다 이렇게 됐죠. 그래서 구분평가, 부분평가, 일괄평가 이걸 반드시 구별하셔야 됩니다. 자, 원래 감정평가는 대상 물건마다 개별로 평가하는 게 원칙입니다. 당연히 실질조사하는 거죠. 실질조사를 확인해서 합니다. 자, 지목상 실제가 이, 틀리면 실제 이용과 지목상 그 가격이 틀리면 당연히 실제 이용을 기준으로 평가합니다. 실제 이용을 기준으로 평가하겠죠. 자, 그런데 객관적이고 실현을 신뢰할 수 있는 자료가 있답니다. 객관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자료가 있으면 실질조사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 당연하죠. 자, 객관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자료가 있을 때는 실질조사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 자, 기준 시점의 가치 형성 요인이 실제와 다르게 가정될 수 있죠. 자, 그리고 특수한 경우에 조건을 붙여서 감정평가할 수도 있습니다.
자, 감정평가업자의 능력으로 업무 수행이 불가능하다든가 또는 합리성이 결여됐다든가 또는 적법하지 않을 때는 감정평가를 거부할 수 있습니다. 감정평가 해서는 아니 되죠. 업무 수행이 불가능하다, 합리성이 결여됐다, 적법하지 않을 때는 감정평가를 거부할 수 있습니다. 자, 필요한 경우 관계 전문가 자문을 거쳐서 감정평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죠. 자, 그래서 원래는 감정평가가 실질조사를 원칙으로 하는데 실질조사와 공부상의 지목이 다를 때는 현장을 조사해서 감정평가하는 게 원칙입니다. 하지만 객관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자료가 있다는 문장이 나오면 실질조사를 생략할 수 있다로 가야 됩니다. 자, 이상으로 감정평가의 강의를 마쳤습니다.